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월 십팔일 목요일 뉴스 까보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제가 지금 하는 말 이거 누가 한 말인지 좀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언론에서 계속 전신 방호복 사진만 나오다 보니까 그분들이 선호한다. 누구게요? 바로 보건복지부 장관인 박능후가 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삼십 도가 넘나드는 무더위 속에 의료진이 레벨 D 전신 방역복을 입고 일하며 탈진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는 것에 대한 답변입니다. 박능후의 말을 들어보면 의료진들이 언론의 카메라 때문에 입지 않아도 되는 전신 방역복을 입고 쇼를 한다는 취지처럼 들리는데 이거 제가 제대로 이해한 건 맞습니까? 지금 이런 사람이 보건복지부 장관 자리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이, 그 박능후 장관, 명색이 보건복지부 장관인 사람이 자꾸만 방역복을 방호복이라 하는데 이거 고치세요. 방호복은 원자력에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방사선에 의해서 몸이나 옷이 오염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덧입는 특수한 옷을 말하는 것이고, 방역복은 병이 없는 것을 막기 위해서 입는 옷을 말하는 겁니다. 어떤 게 맞습니까? 복지부 장관이란 사람이 방역복과 방호복도 구분을 못하니까 기레기 언론들이 전신만신 방호복이라 쓰고 있어요. 나도 의학 전문 기자를 오랫동안 했던 사람이야. 당신보다는 내가 잘할 수 있어요. 이러니까 우한 폐렴이 잦아들기는커녕 집단 감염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만 해도 신규 확진자가 오십구 명이나 늘었고 그 가운데 삼십구 명이 수도권이라고 합니다. 이쯤 되면 박능후 장관직 그만두고 이제는 감염병 전문가를 그 자리에 앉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박능후의 지난 발언들을 보면 이 사람 거기 계속 앉아있으면 안 됩니다. 우한 폐렴 초기에는 신천지 탓하다가 논란이 됐고, 우한 폐렴이 절정일 때는 중국인이 아닌 자국민 탓을 했다가 또 논란이 됐고, 그런데 이제는 의료진들이 언론 카메라를 의식한다며 의료진 탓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시쳇말로 정신머리가 제대로 박힌 복지부 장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의료진들이 얼마나 힘들게 일하고 있는지 박능후가 잘 몰라서 그러는 겁니까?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하지 않았습니까? 박능후도 복지부 직원들도 의료진들과 똑같이 전신 방역복을 입고 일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제 말 잊었습니까? 의료진과 똑같이 입고 일을 해봐야 현장에서 뛰는 의료진들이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 이걸 깨달을 것이고, 그래야만 이따위 헛소리 같은 걸 하지 않을 것 아니겠습니까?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달콤 시원한 음료수를 마시면서 여섯 시 칼퇴근하고 있으니 책상 머리에 앉아서 이따위 헛소리들이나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헛소리 못하게 전신 방역복을 입고 일하게 만들어야 이따위 막말을 하지 못할 겁니다. 솔직히 제가 박능후의 헛소리가 한두 번이라면 이런 지적 관심도 가지지 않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한 발언을 보면 아주 기가 찰 정도입니다. 이쯤 되면 문재인을 향해서 나 좀 잘라줘 발악을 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까지 들 정도입니다. 지난 삼월에 대구 지역을 중심으로 의료진이 쓸 보건용 마스크가 부족하다는 지적에 박능후가 뭐라 했습니까? 의료진 마스크 부족 호소는 자신들이 좀 더 넉넉하게 재고를 쌓아두고 싶은 심정에서 부족함을 느끼는 것이라 이런 막말까지 했습니다. 우리나라 의사들이 왜 이렇게 착하지? 당시에도 의료진들이 분노는 했지만 난리까지 피우지는 않았지 않습니까? 메스를 들고 링겔병을 들고 나타났어야 되는데 그 당시 의료진들이 국민들을 위해서 참아준 게 그렇게 우습게 보였던 것일까요? 어제 국회에서 열린 보건복지부 회의에서 파견 간호사와 달리 대구 현지 간호사는 코로나 수당을 받지 못해 상대적 박탈감을 느낀다는 이런 지적에 박능후가 또 뭐라 했겠습니까? 대구 경북 지역의 중증 환자 대다수를 수도권 등 타 지역에서 치료했는데 해당 의료진은 수당을 주지 않느냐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또 막말을 퍼본 겁니다. 박능후 장관, 당신 왜 그러십니까? 더위 먹었어? 아니면 우한폐렴 걸린 거야? 하기 싫으면 그냥 문재인한테 대놓고 나 장관직 하기 싫다. 똑부러지게 얘기를 하든지.
의료진들에게 특별수당을 따로 지급해도 모자랄 판에 대구 현지 간호사들이 수당을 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간호사들이 징징대고 있다는 취지로 답하는 게 이게 정신머리가 제대로 박힌 장관이 마, 맞습니까 이게? 이야, 제 식구 챙기지는 못할 망정 이렇게 뒤통수를 치는 막말을 이런 발언을 쏟아내는 장관이 복지부 장관입니다. 나는 이 간호사나 의사들이 이 가만두면 안 됩니다. 우한폐렴 환자 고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인간적 대접을 못 받고 있는데 가만 놔두겠습니까? 이건 아무리 봐도 온전한 정신의 발언이 아닙니다. 이래서 제가 박능후 장관직 그만두고 아주 발악을 하는 것 같다는 말씀을 재차 삼차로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니, 비공식적으로 해도 논란이 될 발언을 당당하게 국회에 나가서 하는 꼬라지를 보십시오. 복지부 하급 직원이 해도 문제가 될 발언을 장관이라는 사람이 국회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생각을 가진 장관이라고 볼 수 있겠냔 말입니다. 한때 복지부를 출입했던 제가 봐도 열받습니다, 지금. 그렇게 따지겠다면 박능후 당신도 월급 받지 말고 수당도 받지 마시오, 이 양반아. 최일선에서 일한 의료진들에게 수당도 지급 못하는 판에 당신처럼 무능한 장관에게 월급 주고 싶어하는 국민이 한 사람도 없어요. 뭐 잘한 게 있다고 국회까지 나가서 의료진 탓을 하고 있는 겁니까? 헛소리 그만하고 알아서 사표 내고 그 자리에서 물러났어요. 그게 나라를 위한 길이에요. 내가 보기에는. 진짜 제가 그동안 뭐 부정선거다 정치권이 개파이 돼서 뭐 북한이 저지랄하니까 시간이 없어서 알려드리지 못했던 것들. 이야, 이거 시청자님 일일이 다 전하려니까 방송 한번 하면 한 세 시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뭐 긴가 하면 아무도 안 보고 다 나가버리니까 방송을 보고 지식을 얻자고 하는 건지 그냥 <laughs> 놀러 오는 건지 십 분 넘으면 다 도망가 버립니다. 그래도 우리는 갑니다. 왜? 조금씩 조금씩 주스들은 지식무장이 결국은 나라를 바로 살리고 좌파를 이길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손상대 티비를 박능후 장관이 제대로 안 보니까 지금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는 거예요. 뭐가 잘못된지를 모르잖아. 아무도 지적을 안 해주니까.
시청자 여러분, 혹시 문재인 정권이 우한폐렴 검사를 진행하는 대구 선별진료소에 지급하는 이 고글 있잖아요, 고글. 이게 열 개 중에 아홉 개가 불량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정품과는 달리 피부에 닿는 접촉 부위가 안으로 이렇게 말려 있어서 피부에 자연스레 밀착되지 않고 이마를 짓누르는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이 때문에 현장에서는 불량 고글로 이마가 짓눌리는 통증이 심한데도 불구하고 의료진이나 간호사들은 꾹 참고 일을 했던 겁니다. 더 심하게는 고글 끈이 불량인 경우도 있어서 의료진들이 움직이기도 힘든 방역복을 입고 고글을 수차례 고쳐서는 고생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러니까 박능후가 국회까지 나가서 의료진을 탓할 수 있느냐 묻는 겁니다. 고생한 사람들의 뒤통수를 치는 이 아이 나쁜 버릇 아닙니까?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제 뒤에 나오는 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전신 방역복에 포함되어 있는 이중 장갑 중에 파란색 겉장갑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 겉장갑이 아예 지급조차도 되지 않아서 의료진이 손목까지만 오는 속장갑을 두 겹 낀 채로 진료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세계 십 위의 최첨단 의료시설을 갖춘 대한민국에서 있을 법한 일입니까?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지 박능후가 얘기 좀 해보라고요. 국민 전체에 백만인 뿌릴 돈은 있고 의료진을 보호할 수 있는 방역복도 제대로 지급하지 못했던 나라. 무슨 작당을 하라고 이 지랄을 했겠습니까? 부정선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박능후가 떵떵거리면서 할 말 다 할 자격이 있냐? 이걸 묻는 겁니다. 게다가 더 강한 것은 대구 지역 거점병원인 동산병원 의료진들에게는 중국산 안면보호대를 지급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미 유럽에서는 중국산 의료장비의 높은 불량률 때문에 사용 중단 등의 조치를 취했음에도 불구하고 복지부는 우한폐렴 최일선에서 일하는 의료진들에게 중국산 안면보호대를 지급한 것입니다. 이놈의 정권은 중국을 왜 이렇게 좋아하지? 더 심하게는 이것도 지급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지금 뒤쪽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의료진들이 직접 안면보호대를 자체 제작해서 보십시오.
안 되는 자체 지역에서 사용하는 이런 일깔이 벌어졌습니다. 이러고도 의료진들에게 수당을 지급 못한 것에 대해서 의료진들이 징징대고 있다는 뉘앙스로 박능후가 이야기한 겁니다. 제대로 된 방역복도 지급하지 못한 사람이 뭐가 잘났다고 자신의 잘못을 의료진에게 전가시키고 있는 겁니다. 이건 거의 뭐 칼만 안 들었지 동네 깡패 수준 아닙니까? 놀라운 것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지난 삼월부터 해외 입국자 격리시설을 운영하면서 용역업체 스무 곳에 시설 소독, 청소, 폐기물 처리 이런 걸 맡겨놓고 최장 석 달 이상 용역대금을 지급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더 가가는 것은 업체들이 먹고 살기 힘들다 용역대금을 달라고 요구를 하니까 당초 체결한 계약 단가보다 최대 이십칠 퍼센트나 낮은 금액을 제시하면서 시간을 질질 끌었다는 겁니다. 아이고, 아주 애국자 공무원 나오셨네. <clears throat> 영세한 업체 열 곳은 돈이 쪼달릴 나머지 결국 깎인 단가를 수용했고 <clears throat> 그나마도 계획했던 삼월분 대금을 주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뭐 해외 입국자 수송을 맡긴 전세버스 기사들에게도 돈을 안 주고 우한폐렴 최일선에서 일한 의료진들에게도 수당을 안 주고 소독을 시킨 용역업체에게는 아예 단가를 후려치면서 협박까지 했습니다. 이쯤 되면 이게 국가기관인지 시정 잡배인지 양아치 집단인지 한 번쯤 따져봐야 될 사안인 것 같습니다. 이러고도 지들이 십 원이라도 손해보면 <clears throat> 난리를 칠 것이 바로 이 정권 사람들 아닙니까? 이게 바로 문재인 정권의 긴급 재난지원금의 민낯인 것입니다. 줄 돈도 제대로 주지 않고서 일단 선거를 앞두고 국민을 호도하기 위한 빚잔치까지 벌이면서도 백만 원은 어찌든지 주는 것처럼 사기를 쳐야 된다. 이러니까 제가 사 일오 부정선거, 이것이 사기고 부정선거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쯤 되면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이게 문재인이 그렇게 자랑하던 K방역이 맞습니까? 줄 돈은 하나도 안 주고 의료진들에게 제대로 된 방역복도 지급하지 못하고 급할 때 일시키고 단가 후려서 수당 지급하는 게 문재인 정권의 K방역이냐, 이걸 묻는 겁니다. 이러고도 문재인 정권이 잘해서 우한 폐렴을 막은 걸로 착각하시는 공무원들, 착각하시는 국민들, 착각하시는 다른 나라 사람들, 폭삭 속았수다. 이러고도 의료진들이 의료, 언론 카메라 때문에 방역복 입고 쇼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당신 눈에는 이게 쇼로 보입니까? 당신들이 하는 게 쇼잖아. 헛소리를 좀 그만하십시오. 쇼는 의료진이 아닌 문재인의 박능후가 하고 있는 게 쇼라고, 쇼! 그리고 그 쇼의 결과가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한반도 위장평화쇼로 남북관계가 파탄을 맞은 것과 같이 우한폐렴 방역쇼로 이제는 오히려 확진자가 늘어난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쇼 그만들 하시고 이제 그 무대에서 내려오십시오. 아무리 재미있는 쇼도 계속 보면 질리는데 문재인 정권의 쇼 삼 년 넘게 보여줬으면 이제 내려올 때 되십니다. 이 양반들아. 고집 그만 부리고 내려오라고. 이러다 이러다 정말 진짜 국민들 작살납니다. 배고파 죽고 우한폐렴 걸려 죽고 경제 망가져 죽고 폭삭 망해 죽고 공산정권이 돼서 또 죽습니다. 얼마나 우한폐렴을 사 일오 총선에 이용하고 싶었으면 모조리 외상으로 우한폐렴을 막는다고 그 난리 법석을 떨었겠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다른 자금들은 전부 외상으로 하고 재난기금도 빨리 저거 좀 받아서 줄 생각에 일단 선거에 이용해 보려고 터트려 놓고 보자. 급조해서 금품을 뿌리는 형태로 작전을 짰던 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부정선거를 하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앉아서 당하지 마십시오. 매사가 이렇습니다. 재난기금 안 주더라도 일선에서 일하는 그런 사람들 돈부터 먼저 갚아주고 난 뒤에 선거 끝난 뒤에 긴급재난기금인가 뭔가 해서 줘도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긴급재난기금 선거 전에 꼭 줘야 될 법이 있습니까? 그렇게 줘야 사, 사람이 안 죽습니까? 아무 관계없는 것을 꼭 선거 전 뿌려대서 결국은 금금선거를 통해서 표를 얻어보고자 하는 그 속셈, 결국은 그 속셈과 작당 때문에 무고한 생명 이백칠십여 명이 이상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살인 정권은 이 책임을 반드시 져야 합니다. 지금까지 손상티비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열한 시 오전 방송에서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